어제 주일 말씀, 큐티 말씀에 아브라함은 창세기 십이 장에서 아내 일이, 아내 일로 인해서 곤경에 처하게 되었죠. 아내가 너무 아름다웠기 때문에 애굽왕 바로가 아내를 빼앗아가고 아내를 또 줄 수밖에 없는, 또 변명하고 거짓으로 말했던 아브라함의 일이 창세기 요 앞장 십이 장에 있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어려움과 곤경에서 다행히 무사히 아내와 함께 벗어나게 됩니다. 바로의 위협에서 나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조카였던 롯과 함께 롯을 대동하여서 네게브, 즉 지금의 가나안 남쪽, 즉 이스라엘의 남쪽 네게브 지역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남방으로 올라가게 된 것이죠. 은과 금이 풍부했던, 은과 금을 많이 애굽에서 얻었던 아브라함은 곧 베델 땅에, 베델이라는 지역에 당도하게 됩니다. 그곳은 아브라함이 처음 제단을 쌓았던 곳이었죠. 창세기 십이 장 칠 절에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던 곳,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했던 곳이 벳엘이라는 곳이었습니다. 무척 아브라함은 베델에 도착해서 감회가 새로웠을 것입니다. 아, 내가 이곳을 떠나서 애굽에 내려갔다가 다시 아, 이곳에 당도했구나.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곳, 하나님을 찬양했던 곳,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던 곳인데 내가 이곳에 다시 당도했구나. 감회가 무척 새로웠을 지역이었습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온 롯, 조카 롯도 역시 양과 소와 모든 재산이 풍족했습니다. 단 아브라함과 롯이 그 베델이라는 지역과 그 근방에서 살기에는 그 둘의 재산과 뭐 가축과 식솔들이 살기에는 약간은 협소했나 봅니다. 땅이 좀 부족했던 것이죠. 결국에 아브라함과 롯의 목자들이 그 베델 지역에서 서로 분쟁하게 됩니다. 네 땅이니 내 땅이니 하면서, 이거 내 것이니 네 것이니 하면서 분쟁을 하게 되죠. 설상가상으로 그곳에는 가나안의 족속들도 있었던 것이죠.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까지 합세하면서 그곳은 각축전 아닌 각축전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상황이 복잡해질 때 아브라함이 롯에게 제안을 하죠.
우리는 한 가족이다. 한 핏줄이니 우리 서로 싸우지 말자. 땅 가지고 우리가 지금 싸울 일이 아니니까 싸우지 말자. 그리고 아브라함은 구 절에 롯에게 이렇게 제안을 하게 됩니다. 우리 다 같이 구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롯아, 조카 롯아, 조급해하지 말아라. 성급하게 아, 잘못 생각하지 말아라. 우리 앞에 이렇게 땅이 많이 있다. 이 땅이 다가 아니니 어, 이렇게 우리가 싸울 일이 아니다. 서로 어, 그러니 우리가 각자의 길을 갔으면 좋겠다라고 제안을 한 거죠. 서로의 영역을 우리가 침범하지 말자. 너가 동쪽으로 가면 내가 서쪽으로 가고 너가 서쪽으로 가면 내가 동쪽으로 가겠다라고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이렇게 타이르고 제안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쉽게도 조카 롯은요, 아브라함의 이 제안과 조언을 오히려 자기의 욕심의 도구로 바꿔버립니다. 이미 많은 소유를 롯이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부를 만족하지 못하고 더 많은 부를 축적하기 위해서 좋은 땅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 땅이 오늘 말씀의 소알 땅과 아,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 땅이었더라라고 말씀하죠. 언뜻 그 땅은 어, 물이 넉넉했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여호와의 동산과 같았다 또는 애굽 땅과 비슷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죠. 그렇게 보였습니다. 소알 땅, 소돔과 고모라 땅은 그 농사 짓기에 물이 너무나 풍부했기 때문에 아, 저기 가면 내가 한몫 단단히 쥘 수 있겠다. 내가 지금 이 재산 두 배, 세 배로 늘릴 수 있겠다. 식솔, 목자, 가축 온 땅을 내가 집어삼킬 수 있겠다라고 롯이 지금 짧게 생각을 한 것입니다. 결국 십일 절에 롯은 요단 동쪽의 소알 땅으로 떠나게 됩니다. 반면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 베델 그쪽에 그대로 정주하게 되죠. 그러나 일은 이미 되돌이킬 수 없었습니다. 탐욕과 욕심에 눈이 멀었던 롯이 간 곳, 십삼 절에 보니까 어떤 땅이었습니까? 하나님 앞에 악하고 죄인들이 넘쳤던 도시였더라. 죄의 눈이 멀어 있었던 도시였던 것이었습니다.
한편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눈을 들어서 동서남북을 바라봐라. 십삼 절에 십오 절에 보니까 그곳은 너와 네 자손에게 내가 영원히 물려줄 땅이다. 게다가 십육 절에 자손의 축복까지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죠. 우리 십육 절 말씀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사실 이 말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말씀을 들었을 때 언뜻 처음에는 쉽게 이해가 되지 않을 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람의 또 인간적인 생각으로는요, 이 가나안 땅은 소알 땅에 비해서 초라한 땅으로 비춰졌기 때문이에요. 가나안 땅은 좀 뭔가 척박하고 물도 좀 없는 것 같고 좀 샘이나 강도 좀 없어 보였기 때문에 아, 이렇게 초라한 땅에서 내 자손이 축복 번성할 수 있을까? 내 모든 식솔들이 잘 살아갈 수 있을까? 불안할 수밖에 없는 땅이 가나안 땅이었어요. 이미 이 땅은 가나안 족속이 있었고 브리스 족속이 먼저 진을 치고 있었던 것이죠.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소알 땅 소돔과 고모라에 비해서 가나안 땅은 아주 보잘것없는 땅이었습니다. 딱히 내 인생에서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 같지 않은 땅, 소알 땅에 비해서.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마음의 중심을 보시고 가나안 땅에 자손과 번영의 복을 허락하시죠. 믿음의 사람에게만 보이는 땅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 내가 어떻게 반응하는가라는 것이에요. 보이진 않지만, 믿겨지진 않지만 아멘 순종하여 믿음의 눈으로 제가 오늘 하나님께서 나에게 보여주실, 허락하실, 나에게 번영케 하실 이 땅을 바라보겠습니다. 아니면 조급하게 롯처럼 소알 땅, 소돔과 고모라 땅, 물이 넘치는 땅, 인간적이고 세상적이고 세상적인 땅을 내가 취하겠습니다. 이 둘 중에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은요, 당장 보이지가 않아요. 하나님의 방법은 당장 내일 보이지가 않습니다. 게다가 이 땅은 앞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의 길이 예정되어 있는 땅이었죠. 출애굽을 해야 될 땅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길은 은혜의 길이요 예배의 길이었습니다. 십팔 절에 아브라함이 헤브론으로 장막을 옮깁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그곳에서 또다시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어찌 보면 아브라함은 그의 인생이 막막하고 앞에 뭔가 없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것은 단 예배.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 제가 이 땅에서 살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제가 이 땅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하겠습니까? 부르짖었던 거예요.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새벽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저녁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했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헤브론으로 장막을 옮겨 예배를 드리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될지 막막할 때, 가나안 땅에 남 보기에 초라한 땅에 정착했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은요, 오늘 헤브론으로 가서 베델에서 아브라함처럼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들어 사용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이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방법이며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통해서 자손의 복과 물질의 복과 번영의 복을 허락하시는 첩경입니다. 오늘 이 한 주도 날씨가 또 춥고 우리 앞에 닥친 인생의 문제들이 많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보여주실 그 땅을 믿음으로 순종하고 제가 예배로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라고 결단하시며 나아가시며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제단을 쌓아가시며 하나님 예배의 처소를 찾아가시는 또한 예배자 되시는 우리 아름다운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이 한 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창세기 십삼 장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의 막막한 인생길을, 앞이 보이지 않는 인생길을, 절벽과도 같은 고난과 고통의 인생길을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를 아브라함의 인생을 통해 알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부르짖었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예배 처소를 찾았던 것처럼, 아브라함이 가는 곳곳마다 예배 처소를 개척했던 것처럼 주님, 오늘도 우리가 가는 장소와 일터와 가정과 생업 위에 가는 곳마다 예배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그곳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예배 처소가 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통해 일하시며 하나님이 오늘 일하시는 그 방법의 은혜를 깨달아 알아가는 복된 하루, 복된 한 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오늘 또한 많은 눈으로 인하여서 외부가 또한 쉽지 않은 상황이 있습니다. 한 주간 한파가 예정되어 있는데 주님, 연약하신 분들, 또한 약자인 분들, 또한 모든 보호와 보살핌이 필요한 분들 주님께서 크신 팔로 안아주시고 주님 편팔로 보듬어 주시고 싸매어 주셔서 모든 우리 아름다운 교회 성도님들 안전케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